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14절에서 20절, 신약 86쪽입니다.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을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주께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마가복음의 마지막 장 16장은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찾아오신 그런 사건입니다. 그래서 사명을 주시고 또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과 함께 일하고 계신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9절부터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9절부터 20절까지 이렇게 큰 괄호로 묶여 있습니다. 어떤 성경 사본에는 있는 그런 내용이지만 어떤 사본에는 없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처음 부활의 소식을 들은 사람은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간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였습니다. 그들은 빈 무덤에서 천사를 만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런 배경에서 오늘 본문이 전개가 되는데요. 첫째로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꾸짖고 계십니다. 14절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14절 다 같이 시작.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았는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예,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시골로 가던 두 명의 제자들에게도 나타나셨습니다. 우리가 흔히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내용이 누가복음 24장 13절부터 35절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두 제자는 기쁨의 소식을 제자들에게 알렸습니다. 이 부활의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하라는 명령을 받았지만 그들은 무서워서 다른 누구에게도 아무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막달라 마리아에게 가장 먼저 보이셨습니다. 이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주셨던 그런 예수님의 은혜를 받았던 막달라 마리아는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기쁨의 소식을 슬퍼하고 울고 있는 그런 제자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믿지도 않습니다. 듣지도 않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자들의 말을 믿지 못했습니다. 마음이 굳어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고향으로 내려가는 두 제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음을 알렸지만 제자들은 믿지 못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나 부활을 믿지 않고 여전히 슬퍼하며 두려움과 낙담 속에 있는 제자들을 꾸짖으십니다. 제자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으로 부활을 듣고도 믿지 않았습니다. 믿음이 없는 제자들을 꾸짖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 예수님이 제자들을 꾸짖는 것은 오늘 본문에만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은 3년 동안 한 번도 실수를 해도 제자들을 꾸짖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이후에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자들의 말을 믿지 못하고 그렇게 마음이 완고해진 것에 대해서 꾸짖고 계십니다. 왜요? 왜냐하면 그만큼 예수님의 부활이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고 신앙 고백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여 주셨습니다. 그 말씀은 마가복음 9장 31절에 있는 말씀인데, 그 말씀이 첫 번째 내가 부활할 것이라 하고 말씀한 것입니다. 두 번째의 말씀은요, 갈릴리를 지나가실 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또 가르치시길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사흘 만에 살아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마가복음 10장 33절에 있는 말씀인데 우리 한번 같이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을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는요, 세 번이나 세 번이나 제자들에게 내가 부활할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은 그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 주님의 부활을 경험한 자들이 전해준 그 기쁨의 소식을 듣지도 않고 믿지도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신 1차적인 목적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믿음이 없으니까 낙심이 될 수밖에 없고 낙심이 되니까 들리지 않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마음이 완악하고 완고해서 여전히 그 기쁨의 소식을 듣지 못하고 슬픔과 낙담과 두려움 속에 있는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낙담 속에 있는 제자들에게 기쁨과 담대함으로 소망 가운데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부활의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찾아오고 계십니다. 여전히 불안해하고 낙담하고 근심과 걱정에 함몰되어서 슬픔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부활의 주님은 찾아오셔서 믿음 없는 자가 아니라 믿음 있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부활의 예수님이 찾아오셔야 우리의 슬픔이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불안함과 걱정이 확신과 소망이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신 주님 꼭 만나고 우리의 삶에 기쁨이 넘치고 소망이 넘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또 새로운 사명을 주셨습니다. 오늘 15절 말씀을 볼게요. 15절 다 같이 시작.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예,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믿음 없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신 또 다른 목적은 사명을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그랬습니다. 전파하라 할 때 이 전파하다는 것은 사자가 되라 하는 거예요. 사자로서 직무를 수행하라 하는 것입니다. 사자는 왕의 명령을 받아서 대신들에게 왕의 말씀을 담대하게 큰 소리로 권위 있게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전파하라 하는 것은 큰 소리로 외치는 것입니다. 선포하는 것입니다. 선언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왕이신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큰 소리로 담대하게 권위 있게 복음을 선포해야 될 사명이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해야 될 그런 지역과 대상에는 어떤 제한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은 더 이상 이스라엘 사람 또 유대인들에게만 머물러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복음은 더 이상 팔레스타인 지역에 머물러 있지 않았고 주님의 사자된 제자들을 통해서 온 세상에 복음이 선포되고 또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오늘 16절 말씀을 보니까요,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선포하라는 예수님의 사명에는 하나님의 권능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말씀을 전할 때 나에게 담대함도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을 듣고 믿는 자에게는 구원을 주시고 믿지 않는 자에게는 정죄하시는 그런 일들은 바로 하나님의 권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왕의 사자가 선포하는 기쁨의 소식을 듣고도 믿지 않는다면 왕의 심판을 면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전도하라고 하면 내 말을 잘 못해서 이렇게 내가 전했는데 내가 창피를 당하면 어떻게 하나 하는 그런 걱정들. 그런데 그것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복음이 능력이 되어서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전하라는 이 소식은 구원의 기쁜 소식입니다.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권능이 담긴 사명을 받았다면 이 소식을 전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우리가 예수님의 사자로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그럴 때에 날마다 구원받는 자가 많아지는 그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19절 말씀 같이 볼게요. 시작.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예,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라가셨다 하는 거예요. 승천하셨다는 거지요. 자, 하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이제 예수님은요, 이 땅에서의 모든 사역을 마치시고 하늘나라에 가셨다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그는 낮고 천한 인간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갖은 고난을 다 당하시고 우리 인류를 구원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하늘나라에 올라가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이제 높임 받기에 합당하신 분임을 분명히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승천하셨다고 예수님이 하신 일이 다 끝난 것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20절 말씀, 20절 같이 볼게요. 시작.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예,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것으로 예수님의 일하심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주님의 명령에 따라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였습니다. 그러나 복음의 능력과 역사가 제자들에 의해서 일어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지금 하나님 우편에 계신 우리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파하는 제자들과 함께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편에 계시지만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어떤 어려움과 위기가 찾아왔는지, 그리고 그때마다 주님께서 어떻게 놀랍게 역사하셔서 제자들이 증거하는 복음이 분명하고 확실하다는 것을 나타내셨는지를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에 들어갈 때 구걸하는 병자에게 주목을 하였습니다. 그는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자였지만 베드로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그의 손을 잡아 일으키니까 그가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이 솔로몬 행각에 모여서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하였습니다. 야, 놀랍다. 베드로가 놀랍구나 하고 사람들이 다 놀라워했습니다. 그때 했던 베드로의 이야기, 사도행전 3장 12절 말씀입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자, 그렇습니다. 왜 놀라고 나를 주목하느냐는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는 이 병자가 어떻게 낫게 되었는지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16절에 보니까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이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루어주셨다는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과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무엇을 해야 할 것인 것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승천하시기 전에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사명을 주시면서 제자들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17절과 18절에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8절 시작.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복음을 믿는 자들에게 나타날 표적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실제로 오순절의 방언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는 일도 하였습니다. 자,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는데요. 사도행전 19장 12절 말씀에 보니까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은 천막 장사였습니다. 천막을 깁기도 하고 천막을 만들 때 앞치마를 두르고 이 작업을 하잖아요. 그 작업을 할 때 쓰던 앞치마를 그냥 사람들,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병이 나았다는 거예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20절 말씀, 20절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모아사. 자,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제자들이 나가서 전파할 때 그때 역사하시는 거예요. 현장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도 물론 역사하시지만 내가 현장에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 입을 벌려 이 말씀을 전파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제자들이 두루 나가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그랬습니다. 표적이라 그랬습니다. 그 표적이라는 말은 세메이온이라는 그런 헬라어로 씁니다. 화살표라는 거예요. 화살표, 화살표. 그것이 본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본질이 아니다. 무엇을 가리킨다 하는 거예요. 자, 표적으로 많은 하나님의 기적이 있지만 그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구원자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적을 경험해요. 표적을 경험해요. 또 꿈을 봐요. 환상을 봐요. 계시를 봐요. 은사가 있어요. 여러 가지 체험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의 진리를 깨닫고 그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기 위해서 주신 도구입니다. 우리에게 많은 도구를 허락하여 주셨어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각양의 은사도 허락하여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기도의 은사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런 모든 것을 사용해서 많은 사람을 주님 앞에 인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다음 주에 이렇게 우리는 예수 생명축제를 작정하고 기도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 2부 예배 때에도 또 새 가족이 오셨습니다. 참 감사한 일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번 전도할 때 우리가 좀 편지를 쓰면 좋겠다, 전도의 편지를 쓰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도의 편지를 써서 열매를 거두었던 그런 어느 성도님의 편지를 제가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 성도님의 허락을 다 받았습니다. 제가 공개를 하겠다. 이거를 우리가 좀 이렇게 좀 도용을 해도 되겠느냐? 예, 알리고 한 건이 도용은 아니지만 우리가 유용하게 잘 사용을 하겠다고 다 허락을 받았습니다. 시아버님에게 편지를 쓴 내용입니다. 만나면 늘 반가워해 주시고 며느리라서 무조건 사랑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불편하지 않도록 존중해 주시는 바다같이 넓은 마음 항상 감사하고 있답니다. 요즘 대화하는 자리에 함께 하시며 마음의 커튼 한 자락을 걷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진실한 대화로 보여주시는 아버님, 열심히 살아오시고 건강관리도 아주 잘하신 그 삶을 존경하고 축복합니다. 결혼하고 처음 아버님이 운전하시는 차를 탔던 그때를 저는 생생히 기억합니다. 서두름 없이 아주 편안하게 운전하시는 것을 보며 아버님의 마음이 참 연하고 부드러울 것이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러고 보니 벌써 30년 전이네요. 아버님은 교통법규를 철저히 지키시는 분이시죠? 맞아요. 아버님, 운전할 때는 교통법규가 있고 인간관계에는 사회법이 있듯이 보이지 않지만 영혼의 법도 있답니다. 외람되지만 아버님이 돌아가신 조상님들을 위해 제사를 지내는 것도 아마 그러한 맥락이 아닐까 감히 생각해 보았습니다. 영혼의 법은 아주 간단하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고 죄를 지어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고 그 관계를 잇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누구든지 그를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는 것이죠. 이것을 아버님과 나누고 싶었고 아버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하고 이렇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 아버님이 얼마나 많이 우셨는지 몰라요. 그리고 믿음을 갖게 되셨습니다. 시어머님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어머니, 참 아름다운 계절이지요. 이 멋진 가을 어머니랑 함께 여행할 수 있도록 우리 곁에 계셔서 참 감사합니다. 아주 오래전 어머니가 저희가 다니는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시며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것과 예수님을 구원자로 보내주신 것을 선물로 받으셨던 그날과 그 시간의 감동을 저는 잊지 못하고 있어요. 벌써 아주 긴 시간이 흘렀지만 늘 생각하고 잊지 않고 있답니다. 가끔 우리가 기도해 줄 때 눈물 흘리는 어머니를 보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것이 있었어요. 저희는 어머니를 위해 지금도 계속 기도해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의지할 때 받을 수 있는 사랑과 위로를 경험하며 사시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어머니랑 이렇게 복음을 나눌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이 편지를 받으시고도 어머님이 그렇게 많이 우셨대요. 그리고 믿음을 갖게 되셨습니다. 이제는 고모부에게, 냉철한 지성과 섬세하고도 겸허한 마음을 가지신 고모부님, 긴 시간 가족으로 지내며 가끔씩 보란듯이 찬송을 부르며 보여주신 모습에서 한때 예배드리던 매형의 모습을 떠올리며 매형을 위해 우리는 기도하고 있답니다. 그건 아마도 저희 의지보다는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우리의 죄 때문에 대속물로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 그분을 믿으면 받는 구원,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인생길, 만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사람들이 있었겠지요. 그것이 목사님이나 교회였을 수도 있고요. 그 중에 저도 끼어있지 않은지 두렵습니다. 여행길에 예약한 호텔을 찾아가느라고 길을 물었습니다. 그 호텔을 잘 알고 가리키는 상대의 손이 더럽다고 호텔 가는 길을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가끔 회고하듯 찬송가 부르시는 고모부님의 마음 안에 구도자의 마음이 있음을 보았기 때문에 더 고모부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나 봅니다. 물론 고모부님은 다른 장르의 여러 음악에도 조예가 깊으시긴 하시지요. 저는 꿈을 꿉니다. 고모부님과 시댁의 모든 가족들과 <clears throat> 함께 예배하는 꿈을요. 제 꿈속에서 고모님이 가장 큰 소리로 가장 감격적인 모습으로 찬양하고 예배를 드립니다. 고모부님 꼭 함께 해요. 이 편지를 읽고도 그렇게 눈물을 흘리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매제입니다. 매제. 상우, 애교도 많고 장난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누구보다도 마음이 크고 넓은 사람, 나의 매제. 고마워. 한 가정의 가장으로, 한 여자의 남편으로, 아이들의 아빠로 또 많은 사람을 책임져야 하는 대표로서 책임의 중압감을 홀로 지고 성실하고 바쁘게 달려온 그 두 발을 축복해. 인생의 무거운 짐을 홀로 지고 외롭게 느껴지겠지만 매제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가 있음을 기억해줘. 그리고 상호와 진리를 만드신 하나님, 상호와 진리를 위해, 진리를 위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를 바라며 너희 부부를 응원하고 기도해. 그 다음에 동생입니다. 내 동생 덕희야, 바쁜 중에도 이번 여행을 준비해주고 항상 나서서 잘 챙기는 너의 살뜰함 늘 고맙다. 아내랑 마음 맞춰 재밌게 살며 일도 잘하던 차에 팬데믹 어려움으로 가슴을 쓸어내려야 했던 지난 시간이 아직도 여운으로 남아있어. 그래도 잘 이겨내고 건강을 회복해서 곁에서 웃어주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이 시간이 참 고맙구나.
건강과 생명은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것 아니겠니? 지난 언젠가 네가 나중에 교회 다닐 수 있을 거라 얘기했던 것 마음에 두고 기도하고 있단다. 사실은 교회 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 그것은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것과 사람들이 죄를 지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는데 그 끊어진 관계를 잇기 위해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주셨고 그것을 믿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이란다. 이것을 선물처럼 그냥 믿어서 받는 것이야. 나는 너와 네 아내가 이 복음의 선물을 받기를 바래. 그리고 언젠가 우리와 함께 예배드리는 날이 오기를 바래. 열심히 사는 너를 응원해. 그리고 너를 위해 기도한다. 제가 이 편지를 며칠 전부터 여러 번 읽었지만 오늘 지금 이 시간에 읽으면서도 마음이 울컥거립니다. 이분이 전도주일 한 주일을 위해서 이렇게 여러 장의 편지를 쓴 거예요. 여러 사람을 위해서. 저에게 더 보내주겠다는 거예요. 더. 편지가 더 있는데 더 보내준다고 그래서 그만 보내라. 이걸로 충분하다. 우리는 정말로 전도주일을 앞두고 몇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나요? 몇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나요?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얼마나 노력하고 있나요? 이분은요, 그 전도주일 한 주일에 이렇게 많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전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이 편지를 샘플로 밑에 로비에 있으면 로비에 비치해 놓았습니다. 이 편지를 보시고 좀 참고해서 사랑하는 아버님께, 어머님께, 어느 누구에게라도 꼭 전도가 필요한 그분들에게 편지를 써서 이렇게 전도용 봉투도 이렇게 구입할 수 있는데 구입하셔서 그 봉투에 선물과 편지를 넣어서 전달해 주시면 우리가 이런 노력을 할 때 주께서 함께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냥 우리는 구경꾼 되지 않고 그냥 설교 들으면서 웃고 지나가는 사람이 아니라 전도에 직접적으로 실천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